안녕하세요. 주식 호니의 혼입니다. 지금 미국 선물지수 나쁘지 않죠. 또 이제 마감이 어떻게 되는지 계속 추적을 해야 되지만요. 선물지수 나쁘지 않고요. 오늘 코스피, 코스닥도 조금 하루 조금 코스피는 조금 쉬어갔고 코스닥은 또 한번 다시 상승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일단 코스피를 먼저 보시면요. 제가 어제 얘기 드렸죠. 이제 중요한 매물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좀 올라가 줘야 되는 자리죠. 항상 얘기 드리죠. 올라가야 되는 자리에 올라가 줘야 된다. 얘기 드렸고요. 보시면 이제 그 여기 땅 2350 정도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다. 좀 이렇게 여기서 2360 정도 여기가 안 깨지면 되는 자리다라고 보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잘 이 안에서 하루 쉬면서 잘 넘어갔다라고 보이시는데, 일단 쉬었다고 볼 수 있는 게 삼성전자가 이틀 동안 급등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코스피는 조금 쉬어간다 라고 보시면 맞겠죠. 다음 이제 코스닥이고요. 코스닥 보시면 제가 여기 선 두 가지가 어제도 얘기 드렸죠. 여기 선 두 개가 이탈되면 안 되는 선이다 얘기 드렸고요. 오늘 장 출발과 함께 바로 제가 그어놓은 여기 그 금액대에서 바로 반등했죠. 바로 지지받으면서 반등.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도 800포인트 정도까지 일단은 지속 흐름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선물도 잘 마무리되면 또 추가적인 좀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사실 이제 최근에 이제 그 구간은요, 여기 구간이니까 좀 짧을 수 있어요. 짧게 끝날 수 있고 좀 더 크게 견인될 수 있지만, 바닥권에서 보면 요때 이제 샀던 종목들은 수익권으로 꽤 전환된 종목이 많이 있을 겁니다. 같이 관심 종목으로 보고 했던 종목들도 많은 상승이 나온 종목들이 있죠. 그래서 사실은 되게 매력적인 신규 매수 그 자리는 아닙니다. 그래서 돌파 매매 개념은 뭡니까? 돌파 매매 개념은 돌파해서 시세를 줄 때 바로 빠져나오고 수익을 낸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사서 싸게 사가지고 깨지지 않는 한 이제 다시 지수가 꺾여 내려가고 조정기나 다시 한번 하락으로 전환될 때 가지고 있는 걸 전부 던지고 다시 밑단을 준비하고 이런 식으로 좀 돼야 되는 부분이니까 사실 좀 그 여기 지수가 이탈되는 거 꼭 체크해야 됩니다. 꼭 이탈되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상승 흐름 아직까지는 이어가고 있다. 그런데 조금 안타까운 건요. 안타까운 건 좀 얘기 드렸죠. 얘기 드려서 종목별로 섹터별로 편식 안 하겠다 해가지고 바이오 종목도 봐가지고 같이 그 좀 공유했던 박셀바이오도 오늘도 또 상승 나와줬고, 레고캠바이오도 저번에 좀 수익 실현 자리다 라고 얘기 드렸고, 거기 지나온 다음에 또 바이오 쪽에 이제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계속 시세가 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코로나 관련주를 관심 없으셨던 분은 따로 수익 날 게 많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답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수는 오르는데 내 건 안 오르네, 뭐 이런 느낌이 좀 충분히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코로나 관련 것들이랑 반도체 종목들이 조금 움직이는 정도다. 그래서 확실한 주도 섹터는 없습니다. 주도 섹터라고 할 게 지금 코로나 관련주로 좀 올라가지고 있고, 좀 그것도 지속적인 상승이 아니라 좀 대형주들이 먼저 올라주고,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게 올라주고, 이제 후발주자들이 안 갔던 것들이 올라가고, 제가 말씀드렸던 뭐 비대면 관련주 이런 것들 뭐 순환매가 돌고, 오늘은 또 알코올 관련 종목이 오르고, 이런 식으로 순환매이기 때문에 사실 큰 수익을 내기 쉽지 않아요. 쉽지 않고 정말 종목별로 좀 급등주 유형 단타 아니고서야 큰 수익 내기가 좀 쉽지 않다라는 건 현실입니다. 하지만 시장 자체가 좋아지면 종목별로 좀 번지면서 상승으로 견인되니까 좀 종목별로 대응을 해줘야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좀 관심 종목 몇 개를 담아왔는데요. 자, 보시면 이삭 엔지니어링이라고 예전에 봤던 종목입니다. 예전에 언제 봤냐면 요때 박스 하단 때, 요때 박스 하단 때 봐가지고 좀 이렇게 초창기 내려왔을 때 요때 주변에 봐가지고 박스 매매로 잠깐 봤었고요. 요 뒤로 재차 다시 내려오는 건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공유 안 드렸고, 자, 여기서 이제 보시면 여기서 추세를 이기려는 이렇게 장대 캔들이 나왔지만 횡보하다가 시장의 하락과 함께 깨고 내려왔다 라는 게 의미가 있는 거고, 이 제가 이제 그어놓은 이 선이 추세선이 장기 추세를 그어놓은 거거든요. 제가 흐름으로 봤을 때 장기 추세를 꺾어 내려가는 흐름에서 요 캔들이 하나 나와주면서 방향을 좀 옆으로 돌렸죠. 돌렸는데 시장의 급락과 함께 추가 급락이 나왔다. 그 이탈 깨는 투매 구간이 나왔고, 좀 중요한 건 다시 한번 올라가려는 여기 매집 캔들이 하나 나왔고, 오늘 다시 올라탔다는 겁니다. 그래서 11,100원입니다. 11,100원이 정말 되게 강하게 지지를 받던 구간인데 깨고 내려왔다는 거죠. 깨고 내려오면 저항이 돼서 못 올라갑니다. 근데 다시 올라왔다는 거죠. 이게 의미 있어서 11,100원만 이탈 안 하면 다시 박스권으로 될 수 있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무게를 두는 겁니다. 반대로 11,100원이 이탈하면 아웃이죠. 아웃. 11,100원 이탈하면 다시 한번 9,000원대까지 빠진다는 가정하에 손절을 일단 하고 재차 관심을 갖고 이런 식으로. 근데 종목이 빠르지 않거든요. 빠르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좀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가라는 생각은 들어요. 빠른 종목이 아니라 되게 좀 그렇다. 그리고 또 하나 특징적인 건요, 현금 자산이 많아요. 이삭엔지니어링 보시면 이게 뭐 되게 차트가 상장하고 계속 흐르니까 되게 안 좋은 회사 아닌가라고 보실 수 있는데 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재무성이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 다를 수 있다. 그러면 이삭엔지니어링 보시면요. 재무정보 보시면, 자, 이제 큰 틀에서만 볼 건데요. 유보율 이렇게 유보율이 있고, 부채도 거의 없죠. 부채도 엄청나게 없죠. 조그만 소형 회사인데 부채가 거의 없고, 현금은 좀 넉넉하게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단 좀 여기 좀 적자가 나오다가 다시 한번 이제 그 올해 1분기에 흑자 전환 다시 된 거죠. 흑자 전환 됐고, 그렇다 해서 재무는 아직 좀 좋아지고 좋아지는 게 확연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주가적 메리트, 금액적 메리트, 그 다음에 여기 그 보시면 어디 있을까요? 자, 순이익률도 좀 좋아졌고, 일단 부채 비율이 없고 현금은 많다. 그래서 이런 것들, 이런 종목들이 사실 요즘에 이제 무상증자를 한다 하면서 이제 좀 많이 좀 해먹고 있죠. 해먹고 있어서 이게 이제 그런 이슈가 있다 이런 건 아니고요. 만약에 그렇게 한다 그러면 그 전에 차트를 만들어 놓겠죠. 그러니까 차트를 만들어 놓고 좀 어느 정도 올려놓은 그림을 만들고 또 공시를 띄우겠죠. 이따 또 참고해 볼 건데, 그래서 11,100원 정도 좀 관심 종목 담아 놓으시면 빠르지 않지만도 조금 대응해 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좀 섹터는 되게 다양해요. 섹터는 하는 일이 되게 다양해서 좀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 좀 공부를 하셔야 될 겁니다. 보시면 여기 되게 정말 반도체, 전자, 철강, 중공업, 발전, 제약바이오, 2차전지 등 공장 자동화 관련이에요. 자동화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다. 그래서 자동화 솔루션을 공급하는 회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이제 에이스토리고요. 에이스토리는 우영우 관련주 대장주로 급격하게 오르고 있죠. 바닥권에서 급격하게 오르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되는데, 자, 일단 제가 이게 그어놨던 게 상승 후에 눌림 올 수 있는 자리대를 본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해놨던 거죠. 여기 박스니까 박스 때 조정을 받고 대차 오늘 올라갔는데, 요건 이제 대응도 쉽죠. 얘도 이제 어렵지 않습니다. 33,000원 정도, 33,000원 정도가 지금 저항을 막고 있는 거고요. 33,000원 정도. 그래서 33,000원 위로 간다 그러면 위로 가고 다시 한번 이렇게 추세가 다 한다 그러면 또 하나의 파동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보기, 이게 정말 센 거죠. 최근에 엄청 센 거고. 자, 상승, 그 다음 짧은 조정, 그 다음에 재차 상승이 가능하다. 가능하다. 그래서 33,000원 위로 출발하는 게 좋겠고, 33,000원이 깨지면 단기 손절이 돼야 되겠죠. 깨지면 다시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라는 거, 빠질 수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면서 일단 오늘 다시 한번 N자 파동으로 N자형으로 올라가는가 보면 46,000원까지도 한 단계 열려 있긴 합니다. 46,000원까지 열려 있으니까 돌파 매매로 봐야 된다. 그래서 싼 가격에 산 건 아니지만 대응을 꼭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보시면 안 돼요. 대응을 33,000원 정도 구간에서 대응을 이제 잘라내고 할 수 없는 분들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이죠. 여기를 좀 돌파 못하고 있죠. 33,000원 구간을 안착을 못하고 있는 거죠. 안착을. 그래서 여기 위에 올라와줘서 올라왔거든요. 35,000원까지도 찍었거든요. 근데 안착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안착. 그래서 35,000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안착하고 캔들이 위로 이렇게 올라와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꼭 체크, 금액적 체크해 보시면 또 대응해 보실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 다음 이제 휠라홀딩스입니다. 휠라홀딩스도 정말 저도 이건 이제 자세히는 안 봤는데요. 어떤 얘기를 드릴 거냐면, 야, 정말 자세히 안 봤는데 참 장기적으로 많이 빠져왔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특별한 악재가 있었나 싶은지 모르겠는데, 뭐 재무가 특별히 뭐가 엄청난 뭐가 있었나요? 그러니까 엄청 좋은 종목, 그러니까 좋은 종목이거든요. 뭐 좋은 종목이 빠지면 좋은 종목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그 재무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크게 안 좋지 않다라는 얘기를 드린 거고, 재무는 어차피 후행적인 거긴 합니다만, 보시면 자, 영업이익이 많이 줄었네요. 영업이 준 게 아니죠. 영업이익이 2022년 예상수익 오히려 늘어나고, 자, 매출도 늘어나고 영업이익도 늘어나고, 자산도 많이 있다. 자산도 계속 늘어난다. 자, 부채 비율을 볼까요? 부채 비율도 좋아지고 있고요. 자본도 아주 많네요. 자본이 엄청 많군요. 엄청 많은 자본을 활용을 해야죠. 활용을 안 하니까 그렇죠. 뭐든 해야죠. 그 다음에 퍼도 PBR이 1.3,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ROE 돈도 잘 벌고요. 꾸준히 잘 벌고 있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는데, 주가는 완전 역이죠. 주가는 완전 거꾸로 가고 있다. 그래서 보시면 일단 그 이제 그 업종퍼가 분명히 있고 뭐가 있습니다만 추가 뭐가 있는지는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확인해 보시는데 일단 금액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기술적 대응을 봤을 때요, 29,300원이에요. 29,300원만 좀 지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오늘 올라와 줬던 금액 29,300원 정도가 지켜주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가 이탈 안 하면 된다는 거죠. 여기 이탈 안 하면 재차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또 돌파돼야 되는 구간들이 계속 생기지만요. 생기지만 이렇게 볼 수 있겠다. 그래서 금액적 메리트는 있죠. 금액적 메리트는 있고, 그 다음에 소비주로 엮이고 의류 이제 운동화 이런 거죠. 운동화 뭐 그런 것들. 그래서 돈도 잘 벌고 있네요. 그러니까 뭐 크게 좀 꾸준하게 좀 오래 좀 모아가야 되는 투자를 해야 되나 뭐 싶기도 한데, 요때 이제 굉장히 좋은 상승세를 보였거든요. 요때 되게 강한 상승세를 보였다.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정말 장기적으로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좀 관심 있는 분에 한해서 지금 오늘 캔들에 신호가 나왔으니까 신호 나온 거 보고 29,300원 이탈 안 하는 거 체크하면 단기 가져갈 수 있다. 역배열 구간이니까 계속 그 매물 소화를 해야 됩니다. 역배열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그어놓은 금액대 여기대가 저항대로 작용될 자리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사도 33,000원, 35,000원 정도 목표치를 두고 대응할 수 있겠죠. 이렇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짧게는 한 20% 정도, 아니 많게는 한 20% 정도, 짧게는 한 10% 정도 수익이 좀 목표를 잡아보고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많이 빠졌네요. 정말 많이 빠져서 주주분들은 정말 힘들었을 것 같고, 자, 자연과 환경이라는 종목이고요. 보시면 이 친구도 오늘 이제 방향을 좀 돌려줄라 그러나 라는 신호가 이제 보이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하락 추세였죠. 하락 추세를 넘어선 겁니다. 이제 방향을 틀고 하락 추세는 벗어났다. 그러면 벗어났으면 뭡니까? 박스 아니면은 상승이죠. 박스권으로 가느냐 상승으로 가느냐 일단 무게를 둘 수 있다는 거고, 자, 보시면 박스는 다 이렇게 단기 미니가 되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연과 환경도 이렇게 또 포인트 뭐냐면요. 이렇게 바닥권에서 여기를 바닥으로 잡을 수 있겠고, 거래량이 늘어났다는 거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이렇게 좀 들어와 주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다. 여기까지 목표치를 둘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은 좀 한번 볼까요? 금액은 지금 여기 때가 저항이었고 아직도 저항을 막고 있네요. 아직도 저항을 막고 있고 1,500원 정도가 강한 저항이 되겠네요. 1,500원 정도가 단기 저항, 1,480원 여기 구간이 저항이 되고 있고, 자, 거래량이 이제 들어오고 있죠. 거래량이 좀 들어왔고, 보시면 자, 이렇게 좀 어중간하죠. 어중간하게 위아래로 춤을 추고 있는데, 일단 여기 위까지는 좀 올라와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한 1,500원 윗단까지는 와주는 게 좀 밑에가 안전해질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거, 오늘 거래량에 좀 의미가 있다. 그래서 이 거래량에 좀 의미를 두시면서 좀 이렇게 좀 눌림목에 가져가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 이제 희림이고요. 희림, 제가 얘기 드렸죠. 여기 이탈하면 안 된다. 이탈하면 여기까지 빠진다. 그래서 여기 이탈하면 여기까지 빠집니다. 6,600까지 빠집니다. 봤던 기술적 지표예요. 그리고 지금 오늘 좀 다시 한번 머리를 올려줬습니다. 오늘 또 살짝 고개를 틀어서 추가 상승이 가능한가? 라고 이제 좀 암시를 하고 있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다시 여기 올라와 줬기 때문에요. 올라와 줬기 때문에 요 밑단을 일단 지웁니다. 지우고 7,900원 정도가 중요하겠죠. 7,900원 밑으로 다시 안 가야 되겠죠. 다시 안 가면 단기 목표치 예전에 저항이었던 구간 여기까지 9,000원 후반까지 보고 추가로 또 파동이 나온다 그러면 만원 위로 올라가겠죠. 만원 위, 그 다음에 여기까지도 볼 수 있는 좀 그 흐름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그 희림 같은 경우는 그거죠. 그 네옴시티라고 하나요? 사우디의 네옴시티 관련주다 해가지고 대장주로서 이렇게 강한 거래와 상승이 나왔었고요. 지금 조정을 거쳤고 재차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지속적 상승이 가능한지 7,900원 라인 잘 보시면서 확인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 이제 신성통상입니다. 얘도 이제 그 신성통상도 그 영업이 좋다, 뭐 잘 나간다 얘기해놓고 박살냈죠. 뭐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뉴스 나면서 팔아 먹으려는 거고, 여기 입장에서 이제 뉴스가 나왔습니다. 뉴스 나왔고 빠졌고, 3,000원 라인 되게 중요했고 3,000원 라인 깼고요. 이것도 이제 제가 봤던 종목이에요. 여기서부터 공유드려서 요만큼 수익이 났습니다. 많이 수익 났죠. 꽤 수익이 났던 종목이에요. 한 30% 정도 이상 시청자분들 좀 가져갈 수 있던 종목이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또 얘기 드렸거든요. 여기서도 가능하다 해서 또 같이 돌려봤던 바닥 매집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요. 이제 단기 이제 좀 시간이 흐르고 좀 이렇게 나오면서 주가가 빠졌지만 빠지고 투매 구간 한번 투매 구간이 한번 형성됐었고요. 여기 박스 때 하단까지 이탈하면서 여기죠. 큰 박스로 봤을 때 이렇게 박스를 이탈하면서 투매 구간이 나왔고요. 저항을 맞았다. 이 저항을 맞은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저항을 맞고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지대였던 거를 올라타는 건 쉽지 않은 거예요. 정말 돈을 쓰지 않으면 못 올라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강하게 지지받았던 곳이 깨고 내려오니까 강하게 저항이 돼가지고 못 올라가는 거죠. 못 올라가는데 오늘 올라왔다는 거. 오늘 캔들상 올라오고 여기 60선을 쳤다는 거. 그래서 오늘 같은 게 의미 있어서 다시 한번 3,000원 손절 라인 자꾸 보는 거예요. 다시 한번 3,000원이 안 깨지는 선에서 힘들게 올라왔기 때문에 좀 세력이 깨지 않을 거다. 이 올린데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고 분석하는 거죠. 그래서 목표치는 마찬가지로 단기적으로 1차 목표, 2차 목표 나눠봐서 3,500원 단 여기가 1차 목표치가 되겠고 2차 목표는 여기 윗단까지 되겠죠. 윗단까지 한 4,000원 정도까지 목표를 둘 수 있겠다. 그래서 이번에 올라온 걸 좀 의미를 두면서 3,000원 손절 라인을 꼭 잡아야 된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좀 다시 올라왔을 때 재차 보는 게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봐와서 지지대를 체크하고 매수하다가 깨고 내려가더라. 근데 재차 올라왔다는 건 그만큼 또 단기적 거래가 들어오고 힘이 있다는 거예요. 보시면 여기도 매집봉 하나가 떠 있고 올라왔죠. 그래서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또는 이렇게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 이제 SK고요. SK도 얘기 드렸죠. 올라가야 될 자리에 올라가야 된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재차 내려오면은 18만원까지 깨질 수 있다라는 진단을 드렸어요. 이번에 올라탔기 때문에 다시 내려오는 건 좋지 않은 시그널로 우리가 봐야 된다 얘기 드렸고, 그 뒤로 3거래일 계속 올려주고 있죠. 올려주고 있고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흐름은 좀 바뀌어 나가는 것 같은데, 일단 단기적으로 이렇게 보셔야 돼요. 단기적으로 와 좋다 간다가 아니라, 자, 하락에 대한 반등, 그 다음에 장기 또 하락이었죠. 장기 하락에 대한 반등이 진행 중이다. 반등이 진행 중이다로 보셔야 되는 거니까 이게 드렸죠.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목표치는 여기가 목표치였고요. 여기에 오늘 이번 상승의 목표치는 단기적으로 여기 정도가 됩니다. 22만 5천원, 7천원 정도 얘기 드렸죠. 그래서 여기가 단기 목표치가 된다. 그래서 어떤 흐름이 나와지는지 지속적으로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요 구간에서는 다 팝니다가 아니라 여기 구간에서는 올라오더라도 조금 정리, 밑에서 산 것들은 적은 수익이 아니거든요. 밑에서 공유드렸기 때문에 요 정도면 적은 수익이 아닙니다. 대형주로 10% 이상 수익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서는 올라오더라도 비중을 줄여야 된다는 겁니다. 비중을 줄이고 좀 수익을 실현해 나가야 된다는 거. 그래서 항상 습관화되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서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렇지 않고 이렇게 올라와줬는데 강하게 올라와주고 돌파가 된다면요. 돌파가 된다면 더 좋겠죠. 더 좋고 다시 한번 여기까지 열려버리니까 열리고 또 열리죠. 윗단이 자꾸 열리니까 좀 보유하면서 더 지켜볼 수 있겠다. 그래서 좀 한 번씩 추격해 볼 거니까요. 일단 사신 거에 한해서 수익 실현을 해가면서 걷어야 되는 구간에 이렇게 보시고 단기적으로 이렇게 보시고 특징적인 거 있으면 또 한번 다시 짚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아스플로라는 종목인데 이게 이제 아까 그 얘기 드렸, 무증 얘기 드렸는데 제가 이제 조광 ILI 정말 그 조광 ILI 그 엄청나게 진단을 제대로 끝까지 추적해가지고 사실 이거 이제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알아서 하십시오 하고 얘기 드렸는데 봤던 금액 대비 얼마나 올랐나요? 보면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만큼 올랐으니까 한 200% 올랐습니다. 두 배? 두 배 정도 수익이 나셨어야 됩니다. 제 방송 보고 조광 ILI 같이 추적해가지고 매수가 들어가 보셨던 분은 2배 수익이 났을 수 있다. 최대 2배 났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젠 진짜 끝난 것 같죠? 끝난 것 같고 해먹었고 했다. 뭐 사실 끝난 게 아닐까요? 보시면 1,500원 정도 하던 종목이 3배, 4배 갔다. 이렇게 보시면 무증 비율이 1대 3이었거든요. 그러면 끝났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것이고, 이제 다음 이제 또 하나 그 조항을 봤던 게 아스플로 요것 때문에 그런데 오늘 보시면 여기서 이제 오늘 공시가 났어요. 얘도 1대2 무증, 1대2죠. 그러니까 무증을 한다고 또 얘기하니까 참 무증으로 정말 많이 우려먹습니다. 그런데 오늘 고가에 사신 분들은요, 정말 좀 좀 단기 매매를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물렸다, 아스플로 사셨다 하면 단기 매매를 하시는 스킬이 없으신 거죠. 정말 분석이 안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힘드실 건데, 자, 이제 같이 좀 보면서 보자고요. 그러니까 좀 공부 차원에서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보시면 일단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 24,500원까지 빠질 수 있어요. 여기서 빠질 수 있고, 여기가 이탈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단기적으로. 그래서 이번에 그 무중이 뜨기 전에 이렇게 올라왔던 걸 아셔야 됩니다. 올라왔던 걸 아셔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미 이걸로 끝날 수 있어요. 이 무중 두 배 오늘 공시가 뜨긴 했는데 이걸로 끝날 수 있어요. 그냥 끝나버릴 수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밑에서 사가지고 세력이 여기서 해먹고 오늘 뉴스에 팔고 끝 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끝날 수 있어요. 무중 재료도 너무 많이 우려 먹었고 이제 사실은 끝일 수 있다. 막말로 끝일 수 있다. 그렇게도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무중한다고 두 주 늘어나는 거니까 보시면, 자, 이게 원래 주가가 얼마짜리였나 보시면 19,000원 정도라고 저가라고 봤을 때, 그렇죠? 19,000원. 그러면 두 배 무중하면은 뭐 19,000원짜리면 한 뭐 2만원 4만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4만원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또 볼 수 있겠죠. 4만원. 예전 고가네요. 신고가 영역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지만 그러기엔 또 쉽지 않죠. 쉽지 않고. 자, 보시면 요것도 이제 필요 없고, 단기적 볼 수 있는 건요, 이번에 올라왔다는 거죠. 무중 이슈로 올라오고 급등하고 올라왔지만 여기 금액, 얘한테는 여기 19,000원부터 박스가 있었어요. 19,000원부터 여기가 박스였다는 거죠. 박스. 그래서 20,000원, 24,500원, 여기 구간 박스가 있었고요. 이 박스를 돌파하면서 올라탄 거고, 슈팅이 난 거죠. 단기 슈팅이 났다. 그래서 슈팅이 난 거고, 여기까지 눌릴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24,500원까지 빠질 수 있다. 그리고 24,500원이 지지되는 걸 또 체크해 봐야겠죠. 요 정도 금액 24,000, 뭐 4,000원 초반 정도 되겠는데, 24,300원, 500원 정도, 그 정도 금액이 지지가 되는 걸 꼭 체크해야 되겠죠. 지지가 되는 거 여기거든요. 여기 2만, 여기군요. 24,600원 요 정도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까지도 볼 수 있겠죠. 그 정도 24,000 초반대. 여기가 이제 지지받는 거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가 보시면 여기가 지지받을 수 있는 자리대. 그래서 24,000원, 25,000원, 24,100원, 24,600원 이 정도 구간이 제대로 그어놓을까요? 24,100원, 24,500원 정도. 별 개.
자, 여기입니다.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지가 나오고 좀 반등이 나오는지 체크해 봐야 된다. 그래서 뭐 오늘도 사실 이제 좀 캔들상으로는 윗꼬리 그 음봉이 나와서 되게 안 좋은 캔들로 나왔죠. 안 좋은 캔들로 나왔지만 좀 이게 안 좋은 캔들이지만 여기 이탈 안 하는지를 보면 재차 이렇게 상승에 대한 1파, 그 다음에 조정 구간 2파, 추가 3파 나올 수 있다. 여기 보시면 25,000원이니까 25,000원, 25,000원, 20,000원 정도 이렇게 박스에서 한 박스 정도 위에 주가가 올라간다고 하면 한 박스 더 올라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한 박스 더 위에 40,000원까지 아니더라도 이렇게 두 배로 1대2 무증이니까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다. 이렇게 30,000원 구간 이렇게 최대 또 슈팅 나오고 난리 난다면 40,000원 할 수 있고, 반대로 끝난 걸 수도 있다. 이렇게도 보고, 아무튼 그래서 금액적 대응을 해주면 되겠죠. 금액적 대응해서 참 무증 참 많이 요즘에 해먹는데 이제 좀 끝물이 아닌가, 무증 그 돌려먹기도 끝물이 아닌가 볼 수 있어요. 뭐 노터스부터 시작해서 공구우먼, 그 다음에 저희가 같이 봤던 조광 ILI 이런 거. 그래서 아스플로도 1대2 무증 뉴스가 있었다라는 거 체크하시면서 금액 14,000원대 잘 한번 모니터 해보시자고요. 그래서 아무튼 좀 요렇게 좀 종목을 많이 안 봤어요. 그러니까 오늘 좀 보다 보니까요. 좀 제가 이제 저는 검색기 이런 거 아니라 직장인이니까 이제 모바일로 보잖아요. 그래서 오늘 좀 특징적이고 괜찮은 종목들을 훑어봤어요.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 체크해 봤는데 딱히 포착되는 종목이 많지 않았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주도주도 없고 뭐 그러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또 마지막 하나 더 보면 아까 생각났던 게 있는데 제주 반도체라고 최근에 소개시켜드렸거든요. 소개시켜드렸고, 자, 이제 차량용 반도체 좀 엮여 있는.